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월봉을 골라왔어요. 월봉입니다. 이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월봉입니다. 만약에 월봉이 잘못되면 여기서 물리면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거의 1년이 지나야 본전 한번 오는 그런 무지막지한 월봉입니다. 그래서 월봉은 참 조심있게 아주 접근하기가 매우 어렵지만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준은 간단합니다. 1번 50%를 넘지 않는다. 2번 오를 만한 위치에 있어야 된다. 오를 만한 위치에 있어야죠. 막 좁혀고 있는 위치에서 있으면 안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1번, 2번을 부합하는 종목들 중에서 차트를 예쁘게 만들어 놓은 친구들을 골랐습니다. 홈센타 홀딩스고요. 얘가 지금 40%를 올려서 뺄까 말까 했는데 50%로 잡았어요. 여기까지 보고 고가를 찾으러 가면 23%가 있습니다. 다음 달에는 시가를 이렇게 만들고 그냥 바로 이렇게 그냥 올라가 주기를 바랍니다. 다음 달이라고 해봐야 내일이죠. 메리츠 화재고요. 얘가 30%를 <laughs> 진짜 이런 애가 30%를 올려. 말도 안 돼. 그죠? 얘네들이 갈 때가 되면 이렇게 시세 분출을 하죠. 이렇게 지겹게 지겹게 많이 해봐야 20%, 8%, 6%, 뭐 10%, 어떤 한 달 내내 3% 올린 적도 있어요. 한 달 내내 최고가가 4%, 마이너스 2%, 한 달 내내 1%, 마이너스 1%, 뭐 이렇게 하는 아주 재미없는, 진짜 뭐 1년 내내 이렇게 쉬는, 1년이 뭐야. 이게 거의 뭐 10년을 이렇게 괴롭히는 자리인데 갈 때가 되면 이렇게 가는 거죠. 이거를 찾으러 가면 14%. 월봉이니까 질른 대로 한번 질러봐라 해가지고 쑥쑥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중앙에너비스고요. 얘도 이제 요봉에서 골랐으면 참 좋았겠지. 그죠? 다 이렇게 요봉에서만 골랐으면 참 좋았겠지 하겠지만, 중앙에너비스도 여기 나중에 보면 야, 여기 오를 때 여기서 고르지 그랬어. 이럴 만한 위치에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두 개만 봐도 14% 그리고 한 20% 자리가 있습니다. 이지고요. 딱 보면 느낌이 오시죠? 여기 느낌이지 않습니까? 네. 야, 여기 느낌이네. 다시 보여드릴까요? 자, 여기 느낌이죠. 네. 그누나 테마주의 대장주죠. 그누나 테마주의 대장주인데, 사면 얘기가 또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. 사면 얘기가 또 나와서, 그 누나가 나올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코프라고요.
월봉으로 보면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. 일봉으로 보면 와, 많이 해먹은 거 아니야 했는데 아직 여기 고가가 남아 있고요. 이것만 찾으러 가도 15%가 있습니다. 휴맥스 홀딩스고요. 혹시 오늘 장이 끝날 때 이게 음봉으로 바뀌면 접근하지 마시고요. 양봉이면 유지합니다. 30% 정도 구간이 있고요. TBC입니다. TBC도 많이 올려 먹었어요. 26%, 3S고요. 얘도 여기까지만 보고 여기까지만 봐도 푸근한 구간이 이렇게 18%, 한 34% 정도 구간이 있습니다. 꽤 예쁘죠. 그냥 뭐 아직 이제 올려 먹어도 되겠는데 하는 느낌이 솔솔 나죠. 이거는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. SNT에너지고요. 이거 찾으러 가야겠죠. 19%. 코오롱인더입니다. 여기까지. 코오롱 친구들 중에서 얘가 그나마 가장 많이 안 올랐습니다. 다른 친구들은 막 100% 오른 게 있는데 얘는 좀 비싸서 그런가 많이 해먹지 않았어요. 삼아제약입니다. 삼아제약도 많이 오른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얘는 좀 걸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여기까지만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9% 정도입니다. 10월 한 달도 성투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화타TV였습니다.